안녕하세요. 어? 김치찌개? 김치찌개야? 아, 계란찌네? 이건 뭐야? 된장찌개네.
빗소리가 들린다. 추억이 너를 부른다.
커피 마셔야지. 엄마는 아침에 일어나갖고 청소 좀 해놓고 설레임 정리를 했어요.
깊은 정을 남기고
마무리 좀 하고
떠나버린 여인아,
돼지고기 이제 끓여가지고
구슬프게
간단하게 돼지고기 볶음했어요.
비가 내리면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오늘은 돼지고기도 가져가겠어요. 포도하고 새우하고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오늘도 소인들 주말인데요. 즐거운 일 많이 계획하시고요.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사랑해서 즐거운 시간 만들어가요. 감사합니다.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가슴에 흘러내린다.
저희 엄마 즐거운 하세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깊은 정을 남기고
김치찌개 볶음 빨갛게 하고 이렇게 하얗게 했어요.
떠나버린 여인아,
맛있게 먹어요. 사랑해요. 서희야, 다혜야, 엄마 지금 김치찌개 볶음 했거든?
구슬프게
맛있게 먹어요.
비가 내리면 술잔을 비워내며 울고 싶어라.
서희야, 엄마 지금 김치찌개 볶음하고 있어요. 오늘 김치찌개를 샀거든?
비가 온다 나의 가슴에
그래갖고 간단하게
시리도록 마음이 춥다.
소라지 양념장 이거 넣고 하니까 맛있다? 맛있게 먹어요.
미련이란 못된 눈물 빗물처럼
초밥에다가 무쌈을 한번 썰어 먹을 거야.
가슴에 흘러내린다.
맛살로 초밥을 만들었거든?
가슴에 흘러내린다.
그래서 맛있겠지? 초장 찍어 먹으려고 그래요. 맛살로 초밥을 만들었어요.
맛있겠지요. 맛살 초밥 먹고. 맛있다. 엄마는 지금 이제 초밥 만들 거예요. 엄마는 이제 오늘은 새우깡하고 진미채하고 맛살, 감, 콜라 이렇게 샀어요. 이렇게 장봤어요. 오늘도 우리 딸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사랑해요, 우리 딸. 오늘 좋은 아침이에요. 하늘도 참 이쁘고 파랗고 구름도 이쁘네요. 오늘도 웃는 하루 되세요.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오늘은 계란 후라이와 미역국 호이호이 이렇게 해서 먹고 있어요. 오늘도 웃는 하루 되세요. 컵라면을 먹고 있어요. 이제 먹고 잘 거예요. 목욕하고. 우리 딸들 잘 자요. 좋은 꿈 꿔. 사랑해요. 엄마 보고 싶다고 울지 말고요. 다이아 엄마 집에 왔어요. 엄마 지금 참치김밥 싸는 거 그거 한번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다. 너도 이따 먹어라. 잘 자요. 우리 딸들 사랑해요. 네, 마스크 써야죠. <laughs> 아, 친구님들 오늘요 저희 또 스튜디오에 오늘 단체 손님이 오셨어요. 그래갖고 그냥 인터뷰 좀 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오늘 또 저희 분위기 또 좋네요. 제가 오늘 또 음악 많이 올렸는데 퇴근하려고 하는데 손님들이 오셔갖고 한마디 해주세요. 분위기 어때요, 선생님?
아, 좋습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저 오늘 처음 왔는데요.
예, 예.
너무 몰랐던 부분을 알게 돼서 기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예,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친구님들, 오늘 제가 퇴근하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단체 손님이 오셔갖고 강승모 노래 감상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강승모의 눈물의 재회 오셨으니까 제가 한 곡 좀 불러드릴게요. 네, 제가 좀 목이 사실은 안 좋지만 그래도 오셨으니까요. 한 곡 불러드릴게요. 같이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죄송한데 여기 담배는 안 돼요. <laughs> 친구들 마스크 쓰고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오늘 분위기 좋네요. 나 그대를 만나 추억 잃어버렸네. 보고 싶어서 날마다 찾았지만 만나면 안 돼, 만나면 안 돼, 우리 두 사람. 이제는 마음을 줄 수가 없었네. 이제는 사랑을 나눌 수 없었네. 지난 날에 소중했던 꿈은 사라졌네. 우후, 우후. 그냥 울면서 뒤돌아서네. 아, 친구님들 정말 오늘요 행복한 시간이고요. 코로나로 많이 힘드신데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도 오늘 노래 올리다가 팬 선생님들이 한 분도 안 오셔갖고 좀 우울했는데 기분이 참 좋습니다. 네, 저 구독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청곡 있어요.
예, 신청곡이요 받겠습니다. 잠시만요. 알겠습니다. 요거 부르고 신청곡 받겠습니다. 기이하게 나누며 마음은 더 슬퍼지고 눈물 흘려도 현실은 차가운 걸. 만나면 안 돼, 만나면 안 돼, 우리 두 사람. 이제는 마음을 줄 수가 없었네. 이제는 사랑을 나눌 수 없었네. 지난 날에 소중했던 꿈은 사라졌네.
그냥 울면서 뒤돌아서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요, 저희 스튜디오에 퇴근하려고 그러는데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신청곡 받겠습니다. 선생님, 신청곡이 어떻게 돼요?
비가 온다.
비가 온다. 네, 알겠습니다. 신청곡 받겠습니다.